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날씨가 참으로 오락가락합니다. 햇볕이 좀 따뜻했다가도 갑자기 구름이 끼고 비가 내리는 날씨는 감격스럽기가 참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짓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우리 앞뒤 옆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 좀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런 당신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닭살스럽죠? 그런 당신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개구리 올챙인 적 생각 못한다라고 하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감하십니까? 저는 아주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20센트짜리 빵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40센트짜리 빵을 먹을 것인가를 두고 힘겹게 살아가던 사람이 재정적인 안정을 찾으면서 더 이상 이런 고민을 하지 않게 되었을 때 처음엔 얼마나 감사하며 행복하게 생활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더 비싼 음식을 앞에 두고 소금이 빠졌네, 음식이 왜 이러냐, 이렇게 투정 부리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사람은 금방 옛적 일을 잊어버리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전에는 더 좋은 환경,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보다 더 좋은 환경, 더 나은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불평과 불만을 여러분 토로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웠고 이스라엘의 민족의 그 마음을 다시금 일깨우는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던 모세는 더 이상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이 말씀 가운데서 깨달아야 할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이스라엘 자손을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 1장에서 다시 한번 등장할 정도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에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그를 담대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것 같고 별로 특이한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 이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한 은혜를 누리는 것, 혹은 기적을 맛보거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사는 삶보다 앞설 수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제사장들에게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책을 가져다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두고 그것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내가 너의 반역과 너의 고등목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보아라, 오늘 내가 아직도 너희와 함께 살아 있는데도 너희가 하나님을 거역하였는데 내가 죽은 다음에는 얼마나 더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는 그와 함께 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반면에 모세는 오히려 이스라엘 제사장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반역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상황이 조금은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모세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세의 인생 여정을 살펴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즉 40여 년을 광야에서 보내며 이스라엘과 함께했던 그의 삶 경험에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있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멀리했던 사람들의 심리를 이미 모세는 파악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말은 쉽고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그렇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는 것이지 라고 반문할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삶이 결코 쉽지 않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의 사건을 알고 계십니까? 거기서 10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앙을 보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의 반응은 어떠했어야 하겠습니까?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뭐라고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그들은 결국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난관을 만나게 되죠. 앞에는 홍해가, 뒤에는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을 쫓아오는 바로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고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출애굽기 14장 11절 이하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집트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와서 죽이려고 하느냐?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에 그냥 거기에 살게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었느냐? 어디 그뿐입니까? 홍해에서 구원받은 그들의 기쁨은 잠시뿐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음식이 떨어졌을 때도 물이 떨어졌을 때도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를 향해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심지어 돌을 들어서 모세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한 번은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만나고 있는 모세를 앞에 두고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도 일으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했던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의 삶을 보았던 모세가 죽음을 앞에 두고 무엇을 하고 싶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모세, 산전수전 다 겪은 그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내린 결론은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그들의 삶의 가장 중심에 두고 그것을 끊임없이 보며 순종하는 삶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신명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불러다 놓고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그 시금석을 찾을 것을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를 물에 데워가지고 죽이는 방법을 아십니까? 개구리를 찬물에 넣고 낮은 불로 계속 가열하면 개구리가 어느 순간 배를 거꾸로 뒤집어서 그 물 위에 동동 떠서 죽어 있습니다. 좀 잔인한가요? 그런데 이 개구리를 처음부터 뜨거운 물에 탁 던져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폴짝폴짝 밖으로 뛰어나오려고 난리법석을 칠 겁니다.
그런데 따뜻하고 살기 적당한 온도의 물에 있는 개구리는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가열을 하면 자기도 모르게 죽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평온하면 내 삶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일부러 막 엄청난 고난을 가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처럼 시련과 고난 속에서 사는 삶은 행복할지도 모릅니다. 쉴 새 없이 닥쳐오는 험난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찾아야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죽기 때문에 자의반 타의반으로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사는 그들의 인생이 어찌 보면 불행하기보다는 행복하다고 표현해야 맞을 것입니다. 오히려 진짜 진짜로 불행한 인생은 너무 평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삶입니다. 사탄의 목적은 우리가 너무 평온해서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도록 하는 데 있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도록 만드는 데 있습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참으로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완전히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에서 떠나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고 너희 손으로 하는 일로 그분을 노엽게 하여 훗날의 재앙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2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멀리하는 일들이 여러분 언제 일어났는 줄 아십니까? 그들이 생사의 기로에 섰을 때에 이런 일들이 발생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평온하다고 생각했을 때이고 승리에 도취되었을 때였습니다. 가장 부를 많이 누리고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출애굽하여 승리를 만끽할 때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난공불락의 여리고 성을 함락할 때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했을 때 그들은 가난한 자와 약자를 가장 억압했고 하나님이 아닌 이방 신들을 따르고 이방 문화가 선진 문화라고 말하면서 유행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엔 어떤 거리낌도 없었고 오히려 그것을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없어졌을 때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을 바른 길로 다시 이끌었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작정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꾸짖고 돌아서게 했던 기준이 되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었습니다. 평온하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왜 지금 상황이 하나님 보시기에 위기인지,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조목조목 나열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고 작은 시련과 고난이 있는 삶은 차라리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최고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문제는 아무런 시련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 너무나 평탄한 삶의 문제입니다. 너무 평온해서 삶이 무료하기까지 하십니까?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혹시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시련이 올 때도 너무 평안할 때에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은 지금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시금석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러한 때에 필요합니다.
국민일보 겨자씨의 한 기자가 평안의 위험이라는 짧은 글을 썼습니다. 그 내용이 우리에게 깊은 사고를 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캐나다에 서식하는 그 수십만 마리의 야생 오리들은 겨울철이 되면 그 추위를 피해서 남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지친 오리들이 쉬어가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나이아가라 강입니다. 오리들은 호수처럼 평온한 강에서 제잘거리기도 하고 먹이를 찾기도 하고 잠을 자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평온함 속에서 무서운 함정이 있음을 잊어버리는 오리들이 가끔 있습니다. 바로 강 하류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그곳의 급류는 걷잡을 수 없이 거세서 오리들이 그것을 간파하고 날아오르려고 할 때는 이미 때를 놓친다는 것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로 향하는 급류는 오리들의 그 비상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수많은 오리가 폭포에 휩쓸려 50여 미터 낭떠러지 아래로 추락해 버리고 맙니다. 방심한 오리들은 어김없이 거센 폭포의 그 제물이 되고 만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삶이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그럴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떨어져 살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만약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것을 쉽게 풀어주는 많은 설교와 강의들을 들으십시오. 여러분, 요즘 인터넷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은혜들을 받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듣지만 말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셔야 합니다. 가깝게는 내 가족을 향해서 어떤 언어를 선택해서 사용할 건지를 결정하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나를 향해 도움을 청하는 이웃을 위해서 말만이 아닌 따뜻한 행동으로 실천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멀리 있는 선교지와 사랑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에게 약간의 여유로 생긴 재정과 물건을 나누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평탄하십니까? 하나님과 더욱 동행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십니까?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살 때입니다. 인생이 평탄할 때, 그때가 위기일 수 있습니다. 인생이 행복하다고 느낄 때 위 앞에 나이아가라 호수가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너무 행복할 때는 혹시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 있는 개구리가 아닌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틈새를 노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보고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찾아보고 그대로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무뎌지지 않도록 우리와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평탄할 때 특별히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과 더 동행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로 이해되고 입술로는 고백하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행동으로 실천하고 삶으로 베풀고 내가 갖고 있는 넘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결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